안녕하세요, 루어홀릭입니다. 이제 풀치 시즌이 곧 코앞인데요. 자, 풀치 시즌 남들보다 많이 잡고 싶으시잖아요. 그러면 미리 준비해야 될 게 몇 가지 있어요. 자, 이 돼지 염장고기 꼭 하셔야 돼요. 어떤 분은 효과가 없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많이 출조하다 보니까 직접 다 테스트를 해보거든요. 효과 엄청 많습니다. 자, 제가 주로 쓰는 채비, 자, 와이어, 그냥 일반 와이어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케미 집어넣을 수 있는 케미 채비, 그 다음에 수중 집어등을 달 수 있는 수중 집어등 채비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거의 웜은 이런 동글동글한 웜 아시죠? 쉐이드 웜 형태의 거의 동글동글한 웜은 솔직히 잘 안 써요. 그 다음에 이렇게 긴 거 3.5인치나 4인치도 많이 써요. 자, 그 다음에는 주로 쓰는 게 3인치 웜이에요. 자, 시즌 초반에는 거의 3g에서 5g으로 많이 써요. 그렇기 때문에 조그만 웜, 이렇게 3g에서 5g 정도 지그 헤드에 거의 조그마한 거 많이 써요. 1.5인치, 2인치를 많이 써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8월 말만 돼도 자, 5g 이상의 3인치 웜을 많이 씁니다. 그럼 이 3.5인치를 언제 쓰냐? 거의 9월 중순부터는 많이 써요. 거의 3지 이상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거의 이거 쓰고, 자, 바늘에 대해서 약간 설명해 드릴 건데요. 이렇게 끼면 그나마 맞는데, 자, 보세요. 조금 조그마한 걸 끼면 너무나 짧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늘 길이가 다르게 나오는 거예요. 긴 거 쓰시면 돼요. 4인치 쓰시는 분들은. 자, 그리고 어떤 분들은 돼지고기가 효과가 없다고 하는데요. 돼지고기 효과 진짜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고기가 아닌 염장고기를 하라는 이유는, 생고기는 한번 숏 바이트가 나면 그냥 나가리입니다. 그냥 나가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염장고기를 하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염장고기를 하실 때는 소금을 엄청 많이 뿌려야 되는데, 그리고 사용하실 때는 자, 보세요. 새끼 손톱보다, 제가 항상 말씀하시는 거, 새끼 손톱보다 작게 자르셔야 돼요. 이 정도만 잘라서 쓰시면 돼요. 새끼 손톱보다 작게요. 그럼 웜을 꼽으시고, 웜은 솔직히 이렇게 꼽든 이렇게 꼽든 솔직히 상관없어요. 방향은.
자, 웜을 꼽으시고 이렇게 꼽았으면 끝에 이렇게 고기만 달아주는 거예요. 어때요? 참 쉽죠? 진짜 조과는 확실히 차이가 엄청나게 납니다. 적당히 차이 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운영 방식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조과 차이는 엄청나게 차이 납니다. 두세 배 이상 차이 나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clears throat> 이렇게 동그란 웜에다가 자, 돼지고기를 끼는데요. 이게 제일 입질이 없습니다. 다 테스트 해봤어요. 이거는 그냥 이 웜만 쓰셔야 돼요. Shad worm 형태는 그냥 웜만 쓰세요. 고기 꼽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sand worm, 제가 거의 sand worm 원래 매니아였는데 sand worm은 거의 안 써요. Sand worm을 쓰시면 거의 살살 거의 retrieve 하는 형태라 실력이 안 늘어요. 그리고 마리수가 솔직히 좋은 낚시 방법이 아니에요. Sand worm 쓰시면 일반 웜 쓰시고 액션을 크게 줄수록 풀치는 잘 잡힙니다. 그리고 여기서 약간 어떤 분들이 이제 수중집어등 쓰시는 분들은 이런 현상을 많이 봤을 거예요. 물이 이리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자찌가 계속 빠져요. 전자찌에 이 전자 배터리가 계속 빠집니다. 캐스팅 하다 보면. 자, 이 방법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딱 알려드릴게요. 철물점을 가셔서 실링 테이프를 사세요. 실링 테이프가 뭐냐? 자, 수도관 연결할 때 쓰시는 실링 테이프예요. 자, 이렇게 저 돌돌 말았죠? 돌돌 말아, 한 세 바퀴 정도만 감으시면 돼요. 실링 테이프로 해서 자, 전자찌를 꼽으시면 안 빠집니다. 안 빠져요. 캐스팅 할 때도 안 빠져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렇게만 해주시면 물이 안 들어갑니다. 자, 무조건 이거는 실링 테이프 하세요. 하시는 게 답이에요. 자, 이렇게 이번엔 풀치 그냥 미리 준비하셔야 될 거는 솔직히 염장고기 하나예요. 염장고기는 무조건 하셔야 돼요. 그냥 쉽습니다. 그냥 소금만 엄청 집어넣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특히 또 염장고기를 미리 잘라 놓으시면 안 돼요. 크게 사용하기 좋게 조그맣게 잘라주시면 냉동실에서 이게 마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해서 통으로 가져가서 쓰시는 게 좋아요. 그 외에는 이제 채비는 다음 편에 제가 거의 채비하고 운영 방법은 다음 편에 영상을 올릴게요. 저만 따라 하셔도 상위 10%에 들 수 있으니까 웬만해서 따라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 그리고 하나 풀치 낚시 때 항상 사람들이 무시하는 게 하나 있는데요.
이건 마지막 팁이에요. 자, 이게 바늘 가는 거예요. 바늘 가는 건데, 네, 사용하다 보시면 약간씩 물러요, 이게. 그럴 때 살짝만 두세 번만 갈아주셔도 엄청 뾰족해지거든요. 웬만해서 있는 게 편해요. 없으면 바닥에 대고 긁어도 상관없어요. 네, 확실히 있는 게 편해요. 그러면 후킹이 잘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 다음 영상에 빠른 시일 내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풀치낚시 저만 따라 하셔도 상위 10% 안에 들어요. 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 꼭 시청해 주시고요. 제 영상만 보시면 그냥 간단하게 뭐 이상한 거 사실 필요 없어요. 딱 필요한 것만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제 영상만 보셔도 군산이나 영암 방파제에서 거의 상위권 10% 더 이상 5% 안에 들 수 있으니까 만 따라 하셔도 그냥 손해는 안 보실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영상 꼭 시청해 주세요. 네, 이상 감사합니다. 루어홀릭이었습니다.